자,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바일 게임은 미틱 히어로즈라는 게임입니다. 게임 종류는 알피지 게임이고 수집형 알피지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집형 알피지 게임이 무엇이냐? 카드를 수집해서 하는 게임일걸요? 그러면 제가 이벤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미틱 히어로즈 이벤트! 미틱 히어로즈의 감스트가 치킨을 백 마리?
몽.
어? 민지. 본 이벤트 페이지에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하여 다운을 받아야 이 이벤트에 참여가 된대요.
와, 진짜 재밌어 보인다.
여기에 다운로드 이벤트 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서 다운로드를 해야 이벤트에 참여가 되는 거랍니다. 이제 내려보면은 숙제하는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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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제가 아니고 오늘 광고하는 인플루언서들이 이렇게나 많죠? 와! 미틱 히어로즈 공동 이벤트에서 제트폴드랑 아이폰 십사 프로도 준대. 아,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 그리고 올림포스 신병 모집 이벤트도 있어. 인게임 캠페인 챕터 이 다시 일을 클리어 시 올림포스 신병 모집 컨, 컨텐츠가 오픈된대. 게임을 깔아가지고 챕터 이 다시 일까지 클리어를 해야 이 이벤트에는 참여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도 제트폴드랑 문화상품권 오만 원권 스물다섯 명, 만원권 백 명, 소환서는 이천 명이나 준대. 미틱 히어로즈에 이번에 신영웅이 들어왔어. 단군 영웅이 들어와가지고 오늘은 내가 단군을 뽑아서 할 건데, 일단 이벤트를 한번 보면은 일 번 내가 바로 미틱 수집왕. 이벤트 기간 내에 신규 출시된 단군 포함 전체 도감을 수집 완료하면은 추첨을 통해 백만 원 상품권, 어? 백화점 상품권 백만 원? 이랑 이십 명은 백화점 상품권 오만 원을 준대요. 와씨, 이거 당첨되면은 명품 신발 살 수 있는 거 아님? 이벤트 일정은 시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아직 많이 남았는데? 두 번째 이벤트 단군 어디까지 써봤니? 단군을 소환 후 단군을 포함한 진영 설정 스크린샷과 단군이 포함된 진영을 이렇게 캡처해서 스크린샷 찍어서 남기면은 문화상품권 일만 원을 드린대요. 추첨을 통해서. 미스틱 히어로 라운지에 감사하게도 새로운 소환사님들이 유익하고 공약글을 작성해주시는 소환사님들이 계세요. 공약글을 적어주시는 소환사들 중에서도 탑 파이브에 들면은 문화상품권 오만 원을 주신대. 지린다. 자, 그 다음 삼 번 이벤트 다른 그림 찾기 with 단군. 다른 그림 찾기를 찾아가지고 스크린샷 해가지고 동그라미를 쳐가지고 댓글 스크린샷을 댓글에 등록하면 참여가 된대. 마초킹 콤보랑 콜라 일 점 이오 리터를 드린대. 이런 거 쉽잖아. 재밌고. 인정? 인정. 네 번째 이벤트 에스엔에스에서도 단군과 함께 신규 영웅 단군 영상과 일러스트가 등록되어 있는 글을 페북이나 트위터, 인스타그램, 틱톡 중 자유롭게 소환사님이 사용하시는 에스엔에스 해시태그와 함께 공유해주면은 오십 명의 소환사한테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티 사이즈 쿠폰을 보내주신대요. 와우! 정말 혜자다!
나는 환웅의 아들 단군이다.
광고 한번 체, 체험해볼까?
어떤 스킬을 쓰는지? 어, 여기 뭐 스택을 쌓는데? 아, 스턴 매긴다. 얘, 얘 스킬로.
내 뜻이 하늘에 닿을 것이다.
아, 힐도 주고 보호막도 주고. 나 서포터네. 그냥 이벤트에 보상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신규 가입하면은 신규 유저들한테 보상이 더 많아요. 이번에 다운받아서 하면은 이거 제우스도 그냥 주신데 에스에스알, 에스에스알 이거 좋은 거임. 지금 해야 이벤트를 다 누릴 수 있다. 이게 혜택을 다 누릴 수 있다니까? 유알이 제일 좋은 거고, 그 유알에 지금 단군을 내가 뽑아야 돼. 그 다음 밑에가 에스에스알인데 이 바로 밑에 있는 제우스를 바로 주는 거야. 그리고 이것도 이거 돌리는 거거든? 이거 지금 삼십 개 있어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보상을 또 받는 거야. 천문에 이게 게임을 안 하고 있어도 알아서 돼가지고 보상이 쌓여. 어, 방치 게임. 여기 캠페인 가면은 여기서 싸우는 거야, 몬스터랑. 이게 자동, 자동 공격도 되고, 이거 노란색 밑에 이거 다 차면은 스킬을 써.
시간이 다 되었다.
응? 한 발 남아. 어, 뭐야? 어, 어, 나 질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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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되었다.
이렇게 전투력 측정했다. 영웅 좀 뽑아야겠다. 이거 이대로는 이대로 싸우면 안 되겠다. 아까 그거 이벤트로 받은 다이아로 단군 뽑아야지. 아, 이거 정할 수 있나봐. 못 뽑을까? 디오니소스? 디오니소스? 내 흥을 다 깨버렸어. 어, 이순신 장군님! 국궁으로 가. 나라! 단군! 아, 뭐야, 누구야? 아, 에스알은 별론데? 어! 어! 이순신 장군님! 원코에 나왔다고? 뭐야, 되게 잘 나오는데? 유알!
나잖아. 감사할 필요 없어. 난 그냥 재미로 온 거야.
하피! 단군이 안 좋다고? 야, 그래도 야, 한국 캐릭터, 어, 우리 그 우리 단군 단군 할아버지 캐릭터인데, 야, 게임에서 약간 한국 캐릭터, 약간 한국 맵 이런 거 나오면은 괜히 뭔가 뿌듯하고 기분 좋지 않냐? 난 좀 그렇던데. 약간 국뽕 같은 느낌인가? 그리고 이거 캐릭터 성우가 그 놀, 놀 성우도 있대. 그 다 놀 성우인 걸로 아는데? 안용신, 오버워치 한조 성우했던 사람이랑 그 리신 사일러스 성우했던 분. 그냥 레전드 성우들이 다 여기서 했다고 보면 돼. 어? 언니야!
죽은 자의 장 얼마나
페르세포네? 오, 이 언니 옷이 너무 야한데? 아, 나도 유알 갖고 싶은데 안 하나. 어? 뭐야? 어, 뭐야? 바뀌었어! 여신이 돼버렸어!
환웅의 아들 단군이다.
단군! 어서 나옵니까? 그래야 게임 할 맛이 나지.
당신과 함께 있으면 용기가 충만해집니다.
인정? 헉! 나가! 나가! 한번 볼까? 천천히 보자. 헉! 어? 와!
단 한 번도 내 자신을 의심.
미친! 야, 얘들 다 빼고 이렇게 해볼까?
다 태워버리겠다. 단 한 번도 내 자신을 의심한 적 없지.
<gasps> 겁나 멋있어. 얘들아, 국뽕으로 가. 우리 둘이나 할 수 있어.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리가 세상에 있도록 하라.
이 적을 섬멸하게 하여 주소서.
와, 뭐야? 와, 뭐야! 와, 거북선!
하늘에 있.
와, 거북선. 와, 거북선 레전드. 어, 아니?
즐겨 곧 죽음을 맘이 두렵다고 말하지 마라.
빵빵빵. 장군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 적을 섬멸하게 하여 주소서.
아, 레벨업을 안 시켜서 죽여, 죽어버렸다. 역시 장군님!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이벤트가 되게 많아가지고 이번에 이번 기회에 다운받아가지고 이벤트 다 참여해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만약에 당첨되면 나한테 알려줘. 당첨되면 나 좀 떼주라. 내 덕분에 받은 거니까 인정?
또 인정.
딴따단따단 딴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따단 딴 딴 딴따단따단따단 딴딴딴 딴따단따단 딴딴딴 딴 딴 딴따단따단.